자, 열세 번째 문제입니다. 현재 보시면 y는 절대값 로그 이의 x하고 y는 이 루트 x예요. 첫 번째, 함수의 종류가 달라요. 다시 말하면 뭐한다? 연산할 수가 없어요. 두 번째, 현재 이 함수는 로그 함수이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무슨 함수? 지수함수. 그것도 밑수가 이가 되는 지수함수가 나온다면 우린 역함수를 떠올릴 수 있겠지. 하지만 이 문제에서는 그 관계가 아니에요. 그러니까 이건 y는 x 대신도 쓸 수가 없다. 그런데 두 점을 엑스 원, 와이 원, 엑스 투, 와이 투로 해다. 어, 이게 뭐 뭐야? 좌표, 축, 도형, 함수 뜨면 무조건 그림을 그리셔야 돼요. 자, 이렇게 그림을 그렸어. 로그 이의 x 함수. 그러면 y는 절대값 로그 이의 x야 라고 한다면 이 함수를 정리해서 기본적으로 y라는 게 여기에 영 되는 값인 x가 일을 기점으로 해서 영과 일 사이가 되면 앞에 마이너스를 붙이시고요. 그 다음에 x가 일보다 크다면 그냥 나와. 이렇게 설명할 수가 있죠. 자, 그렇다면 현재 영 되는 값이 누구? 그럼 바로 일 나온다는 얘기예요. 일. 그러면 현재 이 그래프까지는 이렇게 내려왔다가 이렇게 올라가는 이런 함수가 나올 거야. 그렇다면 현재 이름은 y는 마이너스 로그 이의 x다. 현재 이 함수는 y는 로그 이의 x다. 이렇게 체크를 해놓죠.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건 이 바로 축과의 교점은 반드시 구해줘야만 한다. 이 사실을 잊지 마세요. 그 다음에 두 번째 함수는 y는 이 마이너스 루트 x야. 그럼 y는 이 마이너스 루트 x면 일단 스타트 값인 x가 영이면 이가 나와요. 그러면 요게 만들어준다면 요게 일, 요게 이 이렇게 되는 거야. 자, 그리고 이 함수에서 출발하되 루트 x 그래프는 원래 이렇게 되거든. 근데 마이너스 루트 x가 반대로 가달라는 얘기죠. 그래서 선생님은 이렇게 살짝 지나가는 그림을 그려봤어요. 그러면 현재 여기가 바로 y는 이 마이너스 루트 x일 거야. 이게 되는 거죠. 자, 그렇다면 현재 이 그림에서 여기 만나는 요 점, 요것을 뭐라고 하자? 엑스 원, 와이 원 잡아놨고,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점을 우리가 엑스 투, 와이 투야 이렇게 설명이 돼 있어요. 그쵸? 현재 여기 보면 이 마이너스 루트 x니까 얘가 영 될 때는 x가 사가 나오겠지. 그럼 살짝 조금을 더 그림을 완만하게 그려보자. 그렇다면 현재 그래프는 이런 식으로 쭉 갈 거야. 이렇게 되는 거죠. 그쵸? 그래서 만나는 점을 여기가 사 잡아주시고요. 그 다음에 쭉 하고 내려갈 거야. 그러면 현재 여기까지만 그려보고 우리가 원하는 그래프는 이런 식의 모습을 갖춘다. 그렇다면 현재 여기 있는 좌표를 우리는 엑스 투, 와이 투라고 하자. 그 다음에 두 번째, 엑스 원은 그다치는데 y 값은 뭐야? 하는데 와이 원을 의미를 생각한다면 로그 함수하고 루트 함수, y는 이 마이너스 루트 x라는 이 함수와의 교점이기 때문에 어떤 함수를 표현할까라고 한다면 정답은 둘 다. 그래서 엑스 원, 그 다음에 하나는 요거로 표현한다면 마이너스 로그 이의 x값 이렇게 표현할 수도 있고 엑스 원, 이 마이너스 루트 엑스 원 이렇게 설명할 수도 있어요. 그 다음에 엑스 투, 와이 투는 엑스 투, 요 로그 함수니까 로그 이의 엑스 투 아니면 기본적으로 요 설명은 내가 엑스 투, 이 마이너스 루트 엑스 투로 표현하겠다. 이렇게 두 가지 교점이면 교점의 경우는 두 개의 함수 다 표현하는 것이 가장 현명합니다. 자, 그 다음에 이제 문제는 우리가 수업 시간에 누누이 강조했던 첫 번째, 엑스 원의 좌표가 사분의 일하고 이분의 일 사이에 있습니까? 라고 물어봤어요. 현재 여기서는 우리가 이 교점의 좌표를 구할 수가 없죠. 그러니까 얘가 경계선의 값을 통해서 확인해줘. 둘 다 감소는 맞는데 하나는 좀 완만하게 감소하는 거고 하나는 가파르게 감소하기 때문에 이분, 사분의 일 넣었을 때는 이 로그 함수 더 클 거고 이분의 일 넣으면 아무래도 루트 함수 더 큰 거다 라고 이 그림상에서 보여준단 말이야. 살짝 다시 한번 여기다 살짝 요것만 표현한다면 요 일만 잡아놓을게. 그러면 현재 이 그래프는 이렇게 될 거고 하나는 루트 함수는 조금 더 완만하게 이렇게 완만하게 쓱 지나가더라는 얘기야. 그러면 여기 이제 여기가 바로 우리가 알고 있는 엑스 원 이게 되는 거죠. 그렇다면 현재 하나는 요 정도 잡아서 사분의 일 입력해 주시고 하나는 이분의 일 정도 입력해 줘. 이 상황이 되는 거야. 그러면 사분의 일, 이분의 일 이렇게 되는 거죠. 그러면 사분의 일 넣었을 때 사분의 일 값, 여기가 이분의 일 값. 그러면 첫 번째로 사분의 일일 때는 어떤 상황이야? 라고 물어본다면 루트, 어, 로그 함수가 루트 함수보다 크다. 그럼 마이너스 로그 이의 사분의 일 값은 이 마이너스 루트의 사분의 일 값보다 커야만 해. 이거 맞아? 이렇게 되는 건데 사분의 일이란 이의 마이너스 이승이니까 마이너스가 떨어지겠지? 그러면 여기는 얼마? 이. 여기는 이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다. 이 되는 거야. 그럼 너, 누가 봐도 당연히 맞네. 이렇게 설명할 수 있죠. 그 다음에 두 번째 살짝 올릴게요. 만약에 x가 이분의 일일 때는 어떨까? 라고 설명한다면 이분의 일일 때는 오히려 루트 함수가 이 마이너스 루트 이분의 일 값이 현재 로그 함수인 마이너스 로그 이의 이분의 일보다 커야 한다. 루트 함수 더 커야 한다. 설명해 주는 거야. 그러면 현재 이것은 이 마이너스 루트 이분의 일, 여기는 이의 마이너스 일승가 똑 떨어진다면 여기는 바로 일 나온다. 이 되겠죠. 그렇다면 같은 종류인 자연수는 자연수끼리 그 다음에 루트는 한쪽으로 넘겨준다면 일이라는 것은 루트 이분의 일보다 크고 결국 이것은 루트 이가 일보다 크다가 되기 때문에 이것 또한 맞다 설명하시면 되는 거야. 그래서 기역번은 누가 봐도 참임을 찾을 수 있다. 그 다음에 이제 니은번 들어가는데 살짝 지워도 되겠죠? 요거 싹.
필요하신 분은 살짝 뒤로 돌려가지고 예, 캡처해서 정리하시면 좋겠어요. 두 번째는 y 값을 물어보는데 이분의 일보다 와이투가 더 크고 와이투는 일보다 작아 이게 돼 있어요. 그러니까 현재 우리가 x 값을 구하는 건 알았거든. 항상 물어봤지만 좌표 성분의 값이 나오면 뭐야? x 좌표의 위치, y 좌표의 위치를 물어볼 거고, 좌표 성분이 두 개면 뭐다? 길이나 기울기. 세 개면 넓이란 말이야. 그럼 이 좌표값 하나인데 이걸 어떻게 표현할 거야? 이게 되는 거야. x값 넣어서 구하는 건 알지? 그럼 y값은 어떻게? 맞아. y값인 경우는 다시 x로 바꿔주면 돼요. 현재 와이투를 표현하는 내용은 바로 요 값이야. 이걸로 표현하든지 이걸로 표현하든지 그건 여러분들 선택입니다. 무엇을 하든 상관이 없어. 자, 위에 거 아래 거? 그럼 나는 그냥 위에 거 한번 써볼게. 그러면 여러분들은 한번 아래 걸로 한번 정리해도 똑같다는 얘기예요. 값은 정리해보니까 와이투가 뭐야? 로그 이의 엑스투잖아. 이게 되는 거야. 아, 얘가 이분의 일하고 일 사이구나. 넘겨주면 얼마 돼? 이분의 일의 루트 값. 여기가 엑스투, 여기는 이의 일 승인 이야. 이게 되는 거야. 그렇다면 여기는 얼마 나오니? 루트 이분의 일입니다. 아, 엑스투가 이 나온다가 이거 보여주면 되는 거구나. 예, 근데 요거 계산해보면 분모가 더 크죠? 예, 분모가 더 크다는 건 얘가 영 점 얼마 얼마야 이게 되는 거예요. 그런데 그림상에서 보다시피 이 엑스투의 위치는 최소한 일보다 커요. 그렇죠? 일보다 크기 때문에 여기는 별로 할 필요가 없다는 얘기예요. 그러면 우리 요것만 보여주면 되는 거 아닐까? 이게 되는 거죠. 자, 그렇다면 여기가 엑스투가 얼마보다? 이보다는 작은 쪽에 있다. 이게 되는 거예요, 얘가. 그러면 이 정도 현재 이렇게 가로질러 간다면 로그가 루트보다 더 크네. 이게 되겠죠. 그래서 넣어준다면 로그 이의 이 값, x 대신에 이를 넣어준다면 로그 이의 이라는 것은 이 마이너스 루트 이보다 값이 더 커야 돼. 이렇게 되는 거예요. 그렇다면 현재 정리해주면 일, 이 마이너스 루트 이. 그러면 현재 이것은 루트 이가 일보다 크다. 이게 되는 거죠. 그래서 이것 또한 참 이 되는 거예요. 그래서 니은번은 우리가 손쉽게 참 이렇게 값을 찾아주시면 돼요. 그 다음에 디귿번. 현재 문제 주듯이, 주듯이 엑스 원 더하기 와이 원 이것이 엑스 투 더하기 와이 투 보다 작다. 이게 설명이 되는 거야. 자, 여기서 한번 팁 한번, 팁키를 하나 정리해 줄게. 좌표 성분이 두 개면 뭘 구할 수 있다고 했죠? 좌표 성분 두 개면 좌표 성분이 몇 개? 두 개. 자, 이러면 우리가 구할 수 있는 게 하나는 기울기 또는 현재 길이라고 설명을 했어요.
근데 이게 기울기인지 길이인지는 어떻게 판단합니까? 라고 물어보는데, 첫 번째, 기울기를 물어보려면 상대방이 줄 수 있는 건 엑스 투 마이너스 엑스 원분의 와이 투 마이너스 와이 원 이렇게 되는 거예요. 그러다 보니까 이 엑스 원과 와이 원의 성분의 특성이 그럼 뭐냐면 각각 일 차식이 나와야 된다. 지금 보다시피 이렇게 일 차식의 조건문을 줄 수밖에 없다. 아, 그러면 넓이는, 아, 길이는 어떻게 됩니까? 길이? 그러면 루트에 엑스 투 마이너스 엑스 원 제곱 플러스 와이 투 마이너스 와이 원 제곱 이렇게 되는 거예요. 상대방은 문제에 따라서 루트를 줄 수도 있고 루트를 뺏을 수는 있어요. 하지만 이 부분만큼 함부로 못 건드리겠죠. 다시 말하면 여기가 몇 차식? 이 차식 이렇게 되는 거야. 그래서 우리가 알고 있는 x나 y의 성분의 값이 이 차식입니까? 예. 그러면 이 문제 나한테 길이를 질문하려는 거구나 라는 걸 체크하시면 되겠고, 만약 일 차식이 나왔습니까? 예. 그러면 뭐다? 기울기구나 라고 판단하시면 될 거야. 이런 꿀팁을 알아두시면 문제 풀 때 좀 더 빠르게 반응할 수 있죠. 나중에 유형의 맵에다가 함께 같이 정리해 놓읍시다. 그러면 이 내용을 한번 정리해 보니까 살짝 넘겨줘. 엑스 투, 엑스 원 넘겨주면 와이 원 마이너스 와이 투는 엑스 투 마이너스 엑스 원인 거 아니냐? 이 되겠죠. 자, 그래서 현재 와이 투를 넘겨주고 엑스 원 땡겨온 거예요. 그러면 이걸 넘기려고 했는데 어? 여기가 마이너스가 나와줘야 와이 투 마이너스 와이 원 나오지 않을까? 이게 되겠죠? 자, 이런 식으로. 그러면 엑스 투 마이너스 엑스 원인데 엑스 투가 더 크다는 걸 알았으니까 여긴 양수. 그럼 넘기더라도 부등호 방향은 바뀌지 않아. 자, 이렇게 되면서 앞에 마이너스. 그러면 이것이 영보다 작다. 이 되는 거죠. 일보다 작다. 그렇다면 현재 엑스 투 마이너스 엑스 원분의 와이 투 마이너스 와이 원이란 바로 마이너스 일보다 크지 않겠느냐라고 물어보죠. 그러니까 현재 이것은 두 교점의 기울기. 그 다음에 여기가 마이너스 일 나왔네. 그 마이너스 일이 어디 있지? 찾는 거예요. 자, 살짝 한번 가볼게요. 마이너스 일이 어디 있을까? 라고 생각해봤어. 그러면 현재 우리가 알고 있는 것처럼 여기가 이 마이너스 루트 x잖아? 그럼 아까 점 찍은 게 어디였어? 여기였어. 영 콤마 이. 근데 여기다 일 넣어주면 얼마 되지? 일 넣어주면 이가 되겠, 현재 이 빼기 일은 일 나오겠지? 다시 말하면 여기가 바로 이렇게 되는 거야. 여기가 기본적으로 우리가 알고 있는 바로 일 콤마 일이구나. 이렇게 되는 거죠. 그래서 우리가 원하는 기울기는 이런 기울기야 라고 설명해 주는 거야. 이렇게. 요 기울기. 보이죠? 그 다음에 두 점을 연결하는 기울기는 어때? 근데 상대적으로 어떻게 그려도 선생님보다 좀 잘 그릴 수 있겠지만 요거보다 어때요? 완만하죠? 얘가 더 완만해. 그러면 얘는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이야. 얘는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.
그러면 현재 여기는 좀 완만하니까 크기가 그만큼 작다는 얘기니까 살짝 하나 예를 한번 들어보면 얘는 기울기가 얼마일까? 바로 마이너스 한 삼분의 일 정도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 않을까? 마이너스 일? 그러면 얘는 좀 더 완만하니까 마이너스 삼분의 일. 자, 그렇다면 마이너스 일과 마이너스 삼분의 일만 비교한다면 누가 더 크지? 하면 바로 값은 마이너스 삼분의 일이 더 크다. 아, 그러니까 우리가 알고 있는 파, 마이너스 일보다는 마이너스 삼분의 일이 더 크구나. 그쵸? 얘가 마이너스 삼분의 일이었으니까. 예를 들어서. 자, 그렇기 때문에 현재 이 디귿번 당연히 뭐다? 참이구나. 라는 걸 손쉽게 찾아줄 수 있다. 요 꿀팁 반드시 알아두시기 바랍니다. 아시겠죠? 자, 바로 연결해서 다음 문제도 한번 설명해 보겠습니다.